말을 하도 안 탔더니 이 신발이 줄었습니다. 주-, 줄었어. 그때 바다에 갔다 오고서 관리를 안 했더니 신발이 쪼그라들어서 종아리가 땡땡해졌습니다. 아, 이거 안 올라간다. 아, 원래 잘 씌웠고 안장 잘 올렸죠. 누렁아, 아저씨 좀 태워줘. 일로 나와. 심통 났어? 와, 와. 따라와. 너 말 잘 들어. 교육시킨 대로. 또 서라 그러면 서. 와, 와. 어이, 좋았어. 돌아. 이쪽으로 돌아. 아저씨 일로 간다. 따라와. 그렇지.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. 자, 오늘 네 번째, 어, 집 밖으로 외승을 나왔는데, 누렁이 녀석이, 어, 한 삼 개월 탔던 말처럼 아주 차분합니다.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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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 가. 다리 아파, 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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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. 아니, 이것도 빨라. 천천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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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. 다리 안 아프냐? 어, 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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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옳지. 이게 말을 돌려서 갈 때 이런 삼거리 있잖아요. 어, 이제 외승할 때 이런 삼거리에서 이렇게 말을 돌려서 가면은 그게 이제 습관화 같은 게 되면은 나중에 얘가, 어, 그 자리에서 턴 쓸 수도 있고 글로 꺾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말은, 어, 삼거리보다는 그냥 가던 길에서 꺾는 게 더 좋아요. 어, 삼거리나 사거리에서 이렇게 꺾어서 가고 거기에서 서고 그러면은 다음에 그 자리에서, 어, 쓸 확률이 좀 있어요. 어떻게? 이렇게. 자, 에이, 돌아, 돌아. 자, 이렇게 제자리에서 돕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하나, 둘, 하나.